Will help boost spending in the U.S.
For about $390 million US dollars to businesses with less.
전 세계 가장 핫한 소식이 이곳에 모입니다. 글로벌 정면승부.
자, 글로벌 정면승부. 오늘은 예고드린 대로 영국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 시각으로 어제 오전이었죠. 영국 하원이 10시간 반에 걸친 토론 끝에 데이빗 캐머런 총리가 제출한 시리아 내 IS 공습안을 승인했습니다. 현지 분위기는 어떤지 이 런던의 김수정 리포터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김수정 리포터 나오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런던입니다.
네, 이 영국 의회가 시리아 내 IS에 대한 공습을 승인한 직후 영국 공군이 실제로 공습작전에 들어갔다면서요?
네, 어제죠. 영국 공군은 의회가 IS 공습을 승인하자마자인 불과 몇 시간 만에 곧바로 전투기를 출격시키고 공습을 단행했습니다.
네.
지난 2일 오후부터 영국 하원이 정부가 요청한 시리아 IS 공습안을 놓고 10시간이 넘는 토론을 벌인 결과인데요.
네.
카메론 총리는 영국이 이번 사태에 꼭 개입해야 하는 도덕적 의무가 있다면서 영국의 안전을 위해서는 공습을 피할 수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음. 음.
표결 결과 이 IS 공습안은 집권 보수당뿐 아니라 야당인 노동당의 상당수도 지지를 해서 찬성 397표, 반대 223표로 승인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불과 1시간 만인 사이프러스의 아크로티리 공군기지에서 토네이도 전투기 4대를 출격시켰는데요.
네. 아하.
토네이도 전투기는 시리아 동부 IS 점령 지역인 오마르 유전 내에 있는 석유시설 목표물 6개의 첫 공습을 단행했습니다.
네.
또한 이 공격 이후 작전에 투입할 토네이도 전투기 2대와 타이푼 전투기 6대를 아크로티리 공군기지에 추가로 배치를 했습니다.
네.
현재 영국 정부는 육군 공격은 배제를 한 채 공군 공격에 집중한다고 밝혔고요.
음.
특별한 공격 기간도 설정하지 않아서 앞으로도 이런 공습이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이게 하원 내에서 10시간이 넘는 토론을 했고요. 보수당 외에 노동당 의원들도 일부 투표를 해서 통과가 됐는데, 자, 그러면은 영국 의회 이번 표결을 앞두고 런던의 국회의사당 밖에서는 시리아 공습안에 반대하는 시위가 벌어졌다는 외신이 있었어요.
네. 네.
영국 국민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영국 의회와 시내 곳곳에서 반전 시위대가 이 공습안에 반대하는 시위를 벌이고 있고요.
네.
이번 공습이 시리아의 무고한 시민들을 희생시킬 것이다. 또 무조건적인 공습보다는 정치적으로 어떤 해결의 실마리를 풀어야 한다. 이런 논리를 펼치고 있는데요.
네.
노동당의 당수인 제레미 코빈 역시 강한 반대에 나섰고 많은 국회의원들도 정부의 공습안을 비판하고 나섰지만요.
네.
이런 강력한 반대 여론에도 불구하고 국회 내에서는 압도적으로 시리아 IS 공습안이 결정된 겁니다.
네.
국민 여론조사를 살펴보면 공습안에 대해서 지지와 반대 의견이 팽팽하게 대립되고 있는데요.
네.
전국 국민들의 여론조사에서는 지지 의견이 54% 정도, 반대는 46% 정도로 지지의 무게가 실려 있고요.
네.
반면 런던에서는 반대 여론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런던에 사는 응답자의 60% 이상이 반대 의사를 보이며 우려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일부 런던어들은 이번 공습이 치명적인 실수라면서 지금이라도 공격을 멈춰야 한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네.
같은 맥락으로 공습에 찬성한 많은 국회의원들에 대해서 소셜미디어나 이런 걸 통해서 공격을 하고 있고 심한 경우에는 위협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여러모로 분위기가 뒤숭숭한데요. 많은 영국인들, 특히 런던에 사는 시민들은 이번 공습을 개시하면서 영국이 예전보다 살기가 불안하다 이렇게 느끼고 있다는데요.
그러네요.
테러에 대한 우려가 한층 높아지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자, 이게 재밌습니다. 지금 54%가 이 공습을 지지, 그리고 40% 이상 어쨌든 반대.
예. 네.
근데 이제 수도 런던은 60%가 반대라는 거잖아요.
네.
그럼 결국 이제 국민 여론은 팽팽하다고 보여지는데 잠깐 언급해 주신 대로 사실 이 캐머런 총리는 2013년 9월에도요.
네네. 네.
시리아 정부군을 대상으로 해서 군사작전 승인을 의회에 요청한 바가 있었지만 동의를 얻는데 실패하지 않았었습니까?
네.
그런데 이번에는 이 파리 연쇄 테러로 분위기가 좀 많이 반전됐다.
네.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2013년 시리아에서 화학 무기로 인해서 많은 무고한 시민들이 희생당하고 있다. 이런 사실이 밝혀지면서 당시 카메론 총리는 영국이 시리아 갈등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었고요.
네.
군사작전 승인을 요청한 바가 있었죠.
네.
하지만 당시 야당과 여론의 거센 반발에 부딪혔고 결국은 승인을 받지 못했었습니다.
네.
당시 여론은 영국이 이라크 전쟁에 참전한 사실에 대해서 따가운 비판을 하는 중이었고요. 시리아에 개입하는 것이 이 전철을 밟을 것이라는 우려가 팽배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불과 1년 정도의 시간이 지나는 동안 분위기는 반전됐습니다.
네.
작년 국회는 이미 영국군의 이라크 침공을 승인한 바가 있고요. 말씀대로 이번 파리에서 일어난 테러에 의한 어떤 충격으로 시리아의 IS를 타겟으로 하는 이번 공습에는 상대적으로는 압도적인 찬성을 얻어낸 것입니다.
네, 자, 영국이 최근 테러에 대한 보안을 대폭 강화하면서 런던에서 테러 위험 경보로 건물이나 도로가 폐쇄됐다가 정상화되는 사례가 계속 잇따르고 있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파리 테러 이후에 보안을 대폭 강화하면서 그 경보로 건물이나 도로가 폐쇄됐다가 이제 정상화되는 이런 일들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네.
지난 1일에는 BBC 방송국이 위치한 포틀랜드 플레이스에서 수상한 차량이 주차돼 있다 이런 보고가 일어나서 그 경찰이 일대를 폐쇄하고 시민들을 대피시켰고요.
네.
런던 브릿지역 근처에서도 같은 날 수상한 포장물이 발견돼서 인근 건물들이 시민들을 다 대피시켰습니다.
네.
지난달 말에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런던 베이커 스트리트역 앞에 수상한 물질을 실은 차량이 주차돼 있다 이런 신고가 접수돼서 이 일대가 폐쇄됐고요.
네.
당시 경찰은 시민들이 통행을 금지시킨 뒤 이 문제의 차량을 폭파시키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런던 주요 거리에는 가스 마스크와 전신 무장을 하고 총을 든 대테러 특수요원들을 쉽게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사실 그런데 런던도 이번은 아니지만 이전에 테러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대도시란 말이에요.
네.
지금 말씀해 주신 이런 경찰의 삼엄한 경비에 대해서 시민들의 반응이 어떤지 좀 궁금한데 아무래도 조금 더 안전하기 위해서는 불편해도 괜찮다 이렇게 감수하는 편인가요?
네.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일단 영국 전역에 가장 수위가 높은 테러 경보가 내려져 있는 상황이고요. 게다가 이번 IS 공습으로 많은 시민들이 영국에서 무슨 일인가 발생할 수 있다 이런 불안함, 그 위협을 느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불편함에 대해서 불평을 할 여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셨다시피 런던 시민들은 이미 테러를 겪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테러 위험에 대한 경각심이 높은 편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최근 공항을 통한 그 입국 검색이 외국인뿐만이 아니라 영국 국민들에게도 한층 까다로워졌는데요.
네.
오히려 이런 변화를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다소 불편하더라도 이 안전을 위해서 이러한 경비가 좀 삼엄해지고 감시체제가 강화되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입장이 더 많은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아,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게 이번 그 캐머런 총리의 공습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지난번 노동당수 이 토니 블레어 때도 아프간 전쟁 참여해서 갑론을박했었는데 말이죠.
네.
자, 오늘 소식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국 런던의 상황을 런던에 있는 김수정 리포터로부터 들어봤습니다.